올해 우리가 유난히 자주 듣고 있는 숫자가 둘이 있어요. 잘 아실 거예요. 하나는 백사십, 하나는 팔십. 백사십은 선교사 입국 백사십, 언더우드 아펜젤러 입국 백사십. 그 다음에 팔십은 광복 팔십 년. 뭐 올해 시작돼서 지금까지 많이 들었고 앞으로도 더 들을 거지만은 그래도 아무래도 백사십 년, 그 선교사 입국 백사십 년은 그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가 입국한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그의 부활절이었어요. 그게 그, 그게 들어있는 사월 달에 그 우리가 더 많이 들었고 그, 그 기념 행사도 그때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광복 팔십 년은 팔월입니다. 팔월 십오일. 우리가, 어, 올해 팔월 오늘 첫 번째 주빌리인데 그거 기억해야 돼요. 개인적인 의견이 하나 있습니다. 왜 광복 팔십 년 또는 해방 팔십 년 얘기는 많이 하면서 분단 팔십 년 얘기는 왜 안 할까? 그, 그게 분단은 현재 진행형이고 분단으로 인한 부담은 음, 뭐 날로 더 무거워지고 있는데, 지난달에 그, 어, 총신대에서 그 이, 이 광복 팔십 년과 통일선교라는 그 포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뭐 주제 발표에 대해서 이렇게 논, 논평, 논찬을 하면서 왜 여기 분단이란 말을 갖는 하나도 안 들어갔냐고 그랬더니 발제자가 아, 듣고 보니까 그렇다고. 이 자, 그러니까 꼭 한 번 썼대. 난 보지 못했는데 원고에 한 번 들어, 들어갔대요. 어, 아, 그런, 그런 것 같다고. 여러분 그 분단의 아픔 다시 한번 이렇게 그 느껴야 됩니다. 원고에 있는 말을 그대로 읽겠습니다. 팔월 분단의 아픔을 진하게 느끼고 북녘의 영적 암흑 상태에 대해서 견딜 수 없는 안타까움을 새롭게 해야 하는 달입니다. 한마디로 주빌리의 기도가 더욱 간절해지고 뜨거워져야 하는 달입니다. 여러분 팔월 기억하시기 바라고요. 지난달 월요일 이십팔 일에 김여정이 그 대남 그 담화를 하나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대미 담화를 하나 발표했습니다. 여러분 김여정은 잘 아시는 대로 어, 김일성의 손녀, 김정일의 딸, 어, 김정은의 누이 동생, 그 백두혈통이라고 그러죠. 아주 그 중심에 있는 중요한 인물. 그 노동당 그 선전 선전부 부부장, 아마 부장 직무대리일 거예요. 말하자면 북한의 대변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데, 그 대남 성명에서는 새 말을 하나 만들었어요. 전에는 남북관계 그러지 않았어요? 근데 그 말을 안 쓰고 그 조한관계, 조선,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, 한국, 대한민국. 예, 그 저기 이젠, 이제는 뭐 그 하나의 조선이 아니야. 두 개의 나라야. 두 개의 그 나라. 그걸 다시 한번 못 박는 그런 거고, 미국에 대해서는 우리 그 핵 그 보유국이라는 거 인정해. 그 뭐 이제 그런 걸 했습니다. 뭐 그 나올 수 있는 그런 담화인데, 국민일보가 삼십일 일 그 인터넷판에서 이 기사에 대한 교계 반응을 이렇게 전했는데, 그걸 읽으면서 제가 참 많이 이렇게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. 먼저 그 이화여대 그 어, 북한학과 박원곤 교수님, 아주 좀 좋은 크리스찬이죠. 한동대학에 계시다 이화여대로 왔는데, 이 저 이분의 그 분석을 이렇게 그 소개했습니다. 예, 북한은 한국과의 단절을 아주 그냥 더 굳게 하고, 미국과는 전략적 대화를 위한 준비 단계에 들어섰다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통일선교사역교회연합, 줄여서 통사연이라고, 주빌리 가입단체 가운데 하나고, 이 단체가 만들어지는데 주빌리가 많은 역할을 했죠. 그 부회장 이주태 목사님의 그 의견을 적었는데, 그분 말씀하시기를 신학적으로 볼 때 통일선교의 본질은 바뀌질 않았다. 그 다음 말, 통일선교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사역이지 북한 체제나 지도자가 정하, 정하는 개념이 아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통일선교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사역이지 북한 체제나 지도자가 정하는 개념이 아니다. 그 다음에 그 숭실대 기독교 통일지도자학과 그 김희혁 교수, 그 요즘 이제 이 통일선교 사역도 세대가 이렇게 바뀌잖아요. 아주 그 젊은 세대의 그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분인데, 그분의 그 견해를 소개했는데, 정치적 통일이 지연되더라도 북한 선교는 여전히 그 지속돼야 된다. 우리는 복음적 통일을 지향해야 된다. 복음 안에서 남북한 주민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공통의 정체성을 갖는 것이 더 근본적이다. 참 교계의 이 분야 전문가들이 이런 아주 그 바람직한 견해를 가지고 있다. 반가웠습니다. 어, 이 기사가 그 결론에서 뭐라고 말했냐면, 북한이 남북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 관계로 규정한 연이은 담화는 사실상 통일 자체를 부정한 것으로 해석되는 가운데, 교계 전문가들은 통일 선교의 신학적 본질은 흔들림이 없다고 강조했다. 좀 교계가 이렇게 참 아주 그 바람직한 견해를 가지는 것이 든든하게 여겨졌습니다.
마지막 부분은 제가 원고를 그대로 읽겠습니다. 지금 통일선교의 여러 여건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. 남북대화와 교류 단절, 탈북민 감소, 북한교회 소식 두절, 이 같은 부정적 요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앞으로 또 어떤 강경한 내용의 담화가 나올지 모릅니다. 그러나 통일선교의 본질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우리는 힘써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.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. 신명기 이 장 삼 절. 광야에서 그 사십 년 각 사십 년 동안 이 방랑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제 돌이켜 북으로 나가라. 그래 이제 방향을 정해서 가나안으로 가기 시작하죠. 에스겔을 향해서는 그 막대기들을 서로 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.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. 요나에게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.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라. 북한은 현대판 니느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다 우리에게 지금 주시는 말씀입니다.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더욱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달, 팔월은 그런 달입니다. 감사합니다.